오늘 9월 10일 저녁 10시경인데요. 고속도로 변에 있는 전곡 주차장 야간의 온도가 26도, 큰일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배추로서는 살기가 정말 안 좋죠. 이 시기에 야간 온도는 18도, 20도 정도가 되어주고요. 주간 온도가 25도, 26도가 되어줘야 배추가 아주 좋은 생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원래 이 기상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야 될지, 하여간 이런 조건들은 배추 무름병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겠죠. 안녕하십니까. 탑농원예연구소 황석재입니다. 2024년 9월 10일인데요. 한여름보다 더 큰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배추는 9월 말에 정식이 되어서 온도가 서서히 떨어져 25도, 20도. 그래서 10월, 11월 지나면서 영하 1, 2도 몇 번 겪으면 당도가 올라가잖아요. 그런데 이 고온, 고습으로 무름병이 어마어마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. 원래 배추 무름병 정말 걱정입니다. 배추 무름병에 등록된 농약은 살균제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사실 무름병은 방제가 힘들죠. 제가 오랜 기간 농업기술 공무원으로 이것을 고민했고 또 드디어 현장에서 이 발명 특허 제품의 배추 무름병 복덩이를 개발했습니다. 자, 발명 특허에 대한 서류 여기 있습니다. 배추 무름병 이제 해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전부 다는 아니지만 배추 무름병에 이 복덩이를 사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배추 무름병 반드시 탑농원예연구소에 문의해 주십시오. 자, 그러면 배추밭에 무름병 발생되는 것을 보시죠. 8월 20일에 심은 휘파람 품종인데요. 배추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잎의 길이는 약 30cm 정도 자랐고요. 잎의 숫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즉 14장 정도가 형성이 되었습니다. 이 배추는 매우 생육이 양호합니다. 원래 더위에 이렇게 배추를 잘 가꾸은 것도 그다지 많지 않을 것입니다. 자, 이 배추는요, 심기 전에 복덩이 당연히 침지 처리했고요. 심고 나서 농약을 살포할 때 계속 복덩이를 사용을 했습니다. 원래 가을 초기, 즉 늦여름에 고온이 지속되는 것으로 인하여 무름병은 훨씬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 무름병이 발생된 포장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배추 잎이 이렇게 뒤로 힘없이 넘어가지요. 그리고 배추 속이 물러 터집니다. 배추 무름병은 발생이 된 경우 사실상의 치료는 불가능하죠. 올해 2024년 이 뜨거운 여름에는 당해낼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러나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, 바로 이 복덩이입니다. 복덩이를 제일 처음 4년 전에 소개할 때 이 정도의 효과를 보겠다라고 매우 체계적으로 개발된 제품입니다. 배추 무름병, 이제 바로 복덩이로 한번 해결해 봅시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상담 바라십니다.